논농사에 비해 밭농사는 일손이 더 많이 필요한데요. 피지컬 인공지능 AI 기술을 활용해 스스로 제초 작업을 할 수 있는 로봇이 개발됐습니다. 농업 무인화 분야에서 성과가 가시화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한주연 기자입니다.
심은 지 3주 정도 된 콩밭. 피지컬 인공지능 기술을 활용한 농작물 재배 관리 로봇이 밭고랑을 따라 움직입니다. 부착된 카메라로 콩과 잡초를 구분해 잡초에만 제초제를 뿌립니다. 적은 양으로 작업이 가능해 친환경적이면서도 경제적입니다. 스스로 방향을 바꾸고 높이 조절도 할 수 있어 좁고 경사진 국내 지형은 물론 다양한 작물에 적용할 수 있습니다. 그동안 농민들이 일일이 잡초를 뽑거나 제거해야 했는데 로봇을 활용하면 무더운 여름에도 야간에도 작업할 수 있습니다.
한여름에 올여름 같은 경우에는 참 제초 작업한다는 것이 굉장히 힘들었습니다. 로봇이 사람을 대신해서 제초 작업을 해준다고 하면은 그 이상 농민들에게 아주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전북대 지능형 로봇 연구소는 농촌진흥청 식량과학원 등의 지원을 받아 지난 6년 동안 관련 기술을 개발해왔습니다. 밭농사의 무인화 가능성을 확인한 결과로 세계 농업 자동화 시장에서도 경쟁력을 확보했다고 평가합니다. 농업 분야를 중심으로 로봇과 인공지능, 배터리 산업 등으로 연계 효과도 기대됩니다.
로봇 개발도 그러고 인공지능 개발도 그러고, 그래서 이 피지컬 AI의 굉장히 선두에서 세계적으로도 지금 이게 가장 선두 기술입니다.
전북의 전략산업으로 꼽히는 피지컬 인공지능, 농업 분야에서도 성과를 거둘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KBS News 한주연입니다.